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7월 21일입니다. 복된 주일이고요. 지금은 5시 20분인데 제가 이 시간에 올라가서 걷고 준비하고 동두천을 올라가겠습니다. 현재 식사동 기온은 영상 25도입니다. 기온은 높은데 날씨는 잔뜩 웅크리고 있습니다. 비가 내리고 것 같은, 아니면 비가 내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비가 이미 좀 내린 것 같고요. 지금 현재는 소강 상태입니다. 그런데 바람이 많이 붑니다. 나무들이 출렁출렁 할 정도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오래는 못하더라도 걷고 내려오겠습니다.
저기를 못 올라갔네.
와, 오늘은 켜지는데 왜 저번 날에는 안 켜졌을까?
요즘은 길 안내를. 현재 제가 걷고 있는 길이 세 번째 만든 길입니다. 며칠만 관리를 안 하고 이렇게 두면 길이 다 없어지게 생겼네. 여기가 두 번째 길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첫 번째 길입니다. 친구들이 안 왔다 갔구나. 안 왔다 갔어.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서부터는, 여기는 처음 만들었을 때 길이 짧아서 한 바퀴씩 돌아주던 소나무, 여기가 네 번째 길. 이렇게 해서 네 번째 길로 연결되고, 또 나무가지에도 7분이네. 이거 이렇게 돌아가면서 여기까지가 먼저 만들어 놓은 길이었고, 후에 어느 날 교회를 다녀오니까 주일날 저희 남편이 여기부터 둘러서 다섯 번째 길에 길게 연결해서 만들어 놓았던 길입니다. 이제는 세월도 오늘이 314일째이니까 이렇게 짧은 기간은 짧다면 짧지만 다른 사람에 비해서 적지 않은 시간을 여기에서 보냈습니다. 도토리들이 이렇게 붙은 도토리들이 나무도 잘라져 내려앉았네. 얘가 다섯 번째. 요즘 여기는 걷게 되지 않는데 여기를 넓게 만들어서 황토존으로 만들어 놨던 곳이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가 다섯 번째 길. 그 후에 또 여기를 저희 백사동에 계신 이 프로님 부부가 이 중앙을 이렇게 터 놓으셨습니다. 여섯 번째 길로. 싱싱한 나무인데도 끊어졌어. 그리고 또 이것을 연결해서 여기는 굉장히 각도가 있는 곳인데 방지턱을 층계로 만들어서 오르내리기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가장 높은 곳을 또 여섯 번째 길을 터놓으신 분이 또 조성을 해 놓으셨습니다. 여기도 미끄럼 방지턱이 있어서 다니기가 좋습니다. 여기가 여섯 번째 길을 연결해서 운동 기구 있는 곳으로 연결되게 이쪽도 터놓고 길하고 마주치게, 이쪽도 길하고 마주치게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큰 산도 아니고 큰 길도 아니지만 저희들이 가까운 곳에서 접지를 하기에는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멀리 가는 것, 좋은 곳에 멀리 가는 것도 좋지만 가까운 곳에서 시간을 들이지 않고 올라와서 할 수 있는 그러한 장소로 되어졌습니다. 비 오는 날은 맨손 체조팀들이 이곳에서 맨손 체조를 합니다. 중간에 양쪽이 만나는 곳에 물받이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이와 같이 이동산에서 운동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어치미 공원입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위시티 4로 80의 자이 1단지 앞에 있는 공원입니다. 제일 높은 곳에 이렇게 운동기구를 설치하고 여러분들이 올라오셔서 운동을 하십니다. 평상이 두 개 있어서 비 오지 않은 한은 충분히 앉아서 담소도 나눌 수 있는 비바고를 즐길 수 있는 곳이 됩니다.
저는 오늘부터 혼자 두레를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서울 종로 3가에서 1호선으로 환승해서 올라가면은 미니멈 3시간에서 3시간 30분까지 소요되는 길입니다. 그래도 아직까지 움직일 수 있을 때 올라가서 예배를 드리고 내려오겠습니다. 저를 픽업하던 나집사님은 이제 두레를 올라가지 않습니다. 갑작스런 변화에 조금 본인은 힘이 들고 또 주변도 마음 아파하지만 오늘부터는 다른 교회를 섬기게 될 것 같습니다. 사람이란 것은 어떤 사람에 대해서는 좋은 친구가 될 수 있고 또 어떤 사람에 대해서는 좋지 않은 친구라고 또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의 보기에는 한없이 순수하고 열정적이고 또 재미있고 그런데 같이 일하는 동료들은 다른 말을 하는 것 때문에 그것이 싫은 것인지 일단은 이러한 일이 생겼습니다. 사람 사는 곳에는 경험할 수 있는 많은 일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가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저희가 믿는 하나님께서 옳고 그름은 분별하고 잘잘못을 가릴 수 있을지는 몰라도 인간사는 이 사람은 이 사람에게는 좋고 저 사람에게는 또 나쁠 수 있고 또 저 사람은 이 사람에게는 좋고 저 사람에게는 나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감히 그것을 옳다 그르다 나쁘다 그릇되다 이야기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모든 이치는 다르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것을 이해 못하면 오해가 될 수 있고 다른 것을 이해하면 수용할 수 있는데 그것이 잘 안 될 때 이렇게 헤어짐의 아픔도 겪게 되는 것 같습니다. 현재는 너무 어둡진 않지만 이미 해가 많이 짧아졌다는 생각은 듭니다. 어제 오후에 들어올 때 보니까 다른 때 같으면 8시도 환한데 이미 어두워진 것을 보면 해가 많이 길어졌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세월이 너무 빠르고 순식간에 지나가서 저희 스스로가 정신이 차려지지 않는 그러한 세월입니다. 오늘도 주어진 하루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올라가서 예배 잘 드리고 찬양 잘 드리고 그리고 집으로 내려오겠습니다.
꺾어졌다. 6시 되면 내려가야지. 30분 밖에 못하는 건 그래도.